네, 수요일 오늘 이 시간에는 박태훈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키 여러분의 고민을 면밀히 살피는 천리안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현금 흐름을 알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라고 했어요.
네.
뭐 사실 앞서서 뭐 이렇게 저도 생각을 했는데 개인과 가정의 현금 흐름을 체계적으로 이렇게 파악하는 게 일단 아 그런 거는 회사나 하는 거지. 나 뭐 아껴서 밥 먹고 하루하루 사는데 굳이 이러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좀 철저하게 들여다보자고 하면 기분 나빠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옛날에 가계부 같은 거 이렇게 좀 어머님들이 좀 들여다보자 하면은 기분 나쁘게 왜냐면 내 나도 노력하고 아끼는 대로 아끼는데 그거 가지고 꼬투리 잡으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 어, 이런 현금 흐름을 매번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건강 검진을 하게 되면 각종 검사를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이처럼 현금 흐름을 분석하는 것은 역시 우리 가정 경제를 정확히 진단하는 데 꼭 필요한 검사예요.
음.
무엇보다도 현금 흐름을 파악해서 새는 돈을 파악할 수도 있고요. 제가 현장에서 상담을 할 때 가장 먼저 작성을 하는 게 현금 흐름인데, 작성하시고 나면 상자, 어, 상담을 받으셨던 분들이 우리 집의 돈의 흐름이 보인다고 말씀들을 하시고, 나아가서는 스스로 얼마만큼 소득 활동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가 보이는데요. 햇님, 혹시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잘 받고 계신가요?
진짜 건강검진이요? 내 몸 건강검진?
네.
어, 원래 잘 받다가 이게 이제 정해져 있고 안 받으면은 연말에 회사에서도 이제 전화 오고 해서 잘 받다가 어, 한 일, 이 년은 약간 약간 조금 약간 이상하게 됐어요.
네. 네.
검진 받는 달이 엉겨서 지금 일 년 반 못 받은 셈이에요.
네.
이 년 가까이 못 받은 셈이에요.
네. 그래도 요즘에는 주기, 뭐 회사랑 국가에서 불러서 어, 주기적으로 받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특히 사오십 대 남성분들은 병원 가서 검사 받으면 이상 소견이 나올 것 같아서 무섭다고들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검사를 받아야 하는 건 알지만 혹시라도 진짜 이상이 있으면 어쩌나 하고 차일피일 미루시는 분들이 많아 보입니다.
네.
이렇듯 제가 늘 현금 흐름 이야기하고 노후 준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때마다 대다수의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최대한 근심 걱정은 내일로 미루고 싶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나도 평범한 가정의 사연을 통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알면서도 최대한 근심 걱정을 내일로 미루려고 한다. 이 말에 저도 적극 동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건강도 이렇게 검진을 통해서 문제를 파악해야지만 더 앞으로 건강 관리를 잘 할 수 있듯이 각 가정의 현금 흐름도 잘 분석을 해야지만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나갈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음, 사연부터 들어볼까요? 일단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 주신 사연으로 저희가 자세하게 들여다볼게요. 방송에 맞게 재구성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어, 저는 그 돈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잘 사용을 하고 싶어서 이럴 때는 그 현금 흐름을 꼭 작성해 보라고 전문가분들이 조언을 하셔가지고 작성을 해봤는데요. 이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객관적으로 작성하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줄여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자꾸 지출은 늘어만 가고 이러다가는 언제 노후를 준비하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다 보면 금방 오십 대가 될 것 같은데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현명하게 자산을 운용할 수 있을지 돈키오테 전문가분들한테 조언을 좀 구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사십 대 주부인 동키분이 사연을 주셨어요. 일단 사연자분의 구체적인 상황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사연자분은 굉장히 평범한 가정주부셨어요.
네.
남편분은 사십사 세, 사연자분은 사십이 세로 자녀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으로 사 인 가족이었거든요. 현재 수입은 오백만 원이었는데 제가 수입을 여쭤볼 때 항상 같이 여쭤보는 게 있어요. 그거는 수입 활동 가능 기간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인데요.
네.
사연자분 남편분은 현재 직장에서 십오, 십육 년 정도 남아 있었습니다. 고정적인 지출은 관리비, 통신비 등을 모두 포함한 생활비 이백이십만 원과 대출금 백만 원, 보험료 칠십삼만 원, 그리고 저축 삼십만 원을 하고 계셨고요. 교육비는 팔십만 원으로 오백삼만 원이었습니다.
아, 저축도 고정 지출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
유동적 지출은 재산세, 자동차, 자동차세, 경조사, 명절 및 부모님 용돈, 그리고 가족 휴가비까지 있었는데요. 이 비용들은 일 년 상여금이 평균적으로 오백만 원 정도 돼서 상여금으로 해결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일단 이 가정의 현금 흐름을 분석을 하신 거네요.
네.
자, 그렇다면은 사실 여기서 어떤 문제점이 보였을까요? 그렇다면 또 어떤 준비가 더해졌을지도 궁금한데요.
네. 그 전에 좀 더 알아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네.
현금 흐름 분석 외에 자산과 국민연금도 같이 조회를 좀 해봤는데요.
네.
국민연금은 칠십 세부터 남편분은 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아내분은 사십만 원 정도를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자산은 아파트 십 년, 어, 아파트를 십 년 전에 사억 원에 구매를 하셨는데 그때 이억 원의 대출이 있었습니다. 상환 기간은 이십오 년 상환이었는데 남편분의 소득활동 기간과 상환 기간이 맞, 맞아 있었거든요.
맞추셨나 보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대출 상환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파트 가격이 육억 원으로 올라서 추후에 주택연금을 활용할 수 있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식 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셨고 현금, 현금은 오백만 원을 보유를 하고 계셨었거든요. 근데 아까 저축 삼십만 원을 하고 계셨는데 알고 보니까 저축보험이었어요.
네.
이제 십 년이 다 된 구 년 하고도 십 개월 정도 납입을 하고 계시는데 현재 납입한 원금이 삼천오백만 원인데 해지를 했을 때도 원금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아, 저는 지금 저축보험이고 구 년 십 개월 정도 됐다 해서 아, 뭔가 이렇게 제 기준엔 십 년, 어, 십 년 조금만 더 납입하시면 굉장히 큰 혜택으로 돌아올 상품 잘 가입하고 계셨네요 했는데 아니었네요.
네.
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고 일단, 음, 가정경제 현금, 아, 흐름을 파악을 할 때 현금 흐름을 철저하게 파악을 해주셨고 그 후에는 자산과 국민연금 상황까지도 음, 같이 정리를 쫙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거겠죠.
전체적으로 이 가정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살펴봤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모든 항목들을 구체적으로 쫙 정리를 해야지만 어떤 준비가 필요할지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우리 동키 여러분들도 우리 집 가정경제, 아, 요즘 경기가 어려우니까 어렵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집 가정경제에는 어떤 문제가 있나 조금 더 숨통을 트일 방법은 없을까, 조금이라도 줄이고 또 늘릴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전문가와 함께 파악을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 가정의, 어, 전체적인 흐름 잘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어떤 부분들을 개선해야 할까요? 제가 볼 때는 사실 너무너무 평범해요. 큰 문제점이 없어 보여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어, 취약한 부분이라든지 개선돼야 될 부분들을 좀 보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부분은 뭐냐면 현금 흐름에서 사 인 가족의 보험료가 좀 높아 보였어요.
네. 네. 음.
칠십삼만 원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네.
이 부분을 좀 개선을 해드리면서 현금 흐름을 좀 더 여유롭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요.
보통 월 소득의 십 퍼센트를 하라고 그랬는데 그게 오버돼서 높아 보이는 거예요?
음, 연령대라든지 자녀들의 나이, 뭐 여러 가지 등등을 봤을 때 좀 높다.
음. 음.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연금 부분은 남편분이 백오십만 원, 사연자분은 사십만 원으로 어, 합산 백구십만 원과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을 추가해드리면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다수의 가정이 비슷한 게 신혼, 신혼 초에는 맞벌이를 하다가 자녀가 태어나게 되면 하나 둘 태어나게 되면은 외벌이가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노후에 남녀 국민연금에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노후하면 부부의 합산 연금만을 생각, 생각을 하잖아요.
네.
두 분이 한날 한시에 돌아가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남편이 사망하고 나서 평균적으로 여성이 혼자 살아가는 기간이 팔에서 십이 년 정도가 된대요.
네.
그렇게, 그렇게 되면 아내분의 연금은 어, 유족연금 육십 퍼센트를 받게 되니까 구십만 원으로 매우 적기 때문에 아내분 앞으로 개인연금을 준비해 드리는 게, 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이런 부분들은 꼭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조금 조정이 가능하다고 보이는 게 나타나서 다행이네요. 높은 보험료를 개선을 해서 현금 흐름을 조금 여유롭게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음, 지금 사 인 가족의 적정 보험료는 어느 정도일지 또 지금은 어떻게 가입이 되어 있었던 건지도 궁금해지네요.
네. 남편분의 보험료는 이십팔만 원이었는데 보험료 대부분이 사망보험금 앞으로 가입이 되어 있어서 질병에 대한 보장이 매우 취약했어요.
아우, 질병도 중요하신데.
네, 현재는 건강관리가 잘 되고는 있었지만 가족력을 살펴봤을 때 혈관성 질병과 암병력이 있었어요.
네.
진단비를 최대한 많이 준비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사망보험금보다는 질병 진단비 앞으로 준비를 좀 해드렸습니다.
네.
암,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각 오천만 원씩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십삼만 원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실손의료비는 이만 원, 운전자 보험 만 원으로 합계 십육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와, 진단비가 오천만 원씩으로 주요 보장들이 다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으로 만들어 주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보장 범위도 좀 확대를 해드렸죠.
네. 어, 네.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었는데 암 보장 쪽으로 과하게 가입이 되어 있었어요.
음.
비갱신형으로도 준비가 돼, 돼 있긴 했지만 갱신형 보험들이 추가로 가입되다 보니까 보험료가 늘어나 있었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또 아내분은 어떻게 보, 이렇게 좀 조정을 하신 건가요?
네, 우선은 기존의 보험을 수정해서 유지하기로 한 보험 칠만 원과 뇌나 심장 쪽에 대한 보장이 없어서 좀 추가를 해드린 보험 오만 원, 그리고 실손의료비 삼만 원으로 십오만 원으로 좀 조정을 해드렸고요.
자녀들은 각 십삼만 원, 십이만 원으로 보험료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삼십 세 만기로 가입되어 있었어요. 만기 환급의 개념으로 가입을 되다 보니까 보장 내용 대비 보험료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둘 다 조정을 했더니 각 칠만 원이면 충분했고요. 실손의료비 만 원씩으로 해서 자녀 한 명당 팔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총 보험료는 어, 칠십삼만 원에서 사십칠만 원으로 조정을 해, 에, 조정이 되면서 이십육만 원의 여유 자금이 확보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보장은 더 확실하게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일단 보험료가 이십육만 원 정도나 어, 줄어들었다. 그런데도 보장은 제가 아까 놀랐듯이 암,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오천만 원씩으로까지 보장을 굉장히 넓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네요.
네, 맞아요. 충분히 아끼면서 생활하고 계실 텐데 허리띠를 더 졸라매기는 쉽지 않지만 과잉 지출을 찾아서 개선해드리면요, 우리의 자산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금 흐름이 좀 개선이 됐는데도, 됐는데요.
네.
제가 한 꼼꼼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맨날 꼼꼼하게 쳐다보죠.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카드사에 할부가 되어 있던 것까지 어, 모두 다 조회를 했어요.
<gasps> 어.
해봤더니 오백만 원 정도 할부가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금 아까 갖고 있던 오백만 원으로 좀 정리를 했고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작성했던 현금 흐름에는 오차가 없이 자, 앞으로도 잘 유지가 될 수 있겠죠.
네, 정말 어디 조금이라도 어디 숨겨진 그런 것들까지도 꼼꼼하게 다 찾아서 정리까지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뭔가요?
다음은 저축보험으로 가입한 매월 삼십만 원이었는데 이 가정은 현재 목돈을 만들기보다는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비용으로 삼십만 원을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네. 음.
그 이유는 지금부터 십 년 동안 삼십만 원씩 연금을 준비하게 된다면 총 납입하는 원금은 삼천육백만 원인데 최저연금 기준액은 팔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오래 살지 못하더라도 아무리 적게 받아도, 그러니까 오래 살지 못하면 좀 적게 받겠죠.
네. 네.
근데 최저로 받게 되더라도 팔천오백만 원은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납입한 금액 대비 이 점 오 배 정도는 받을 수가 있고요.
네.
육십오 세부터 매월 삼십오만 원씩 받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럼 만약 구십 세까지 수령을 하게 된다면 누적 금액은 일억 원이 넘습니다.
음.
그리고 백 세까지 살게 된다면 일억 사천육백만 원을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낸 돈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정말 그러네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어느 기준 시점까지만 유지만 하면은 어마어마한 이율의 저축 상품이 될 수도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좀 이렇게 좀 표현은 그렇지만, 네.
연금에는 좀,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매달 저축보험으로 납입을 하던 삼십만 원을 이제 연금 준비로 바꿔주신 건데, 그러면은 지금까지 납입한 저축보험은 그냥 두는 건가요?
네, 아까 보이지 않던 부채, 카드 할부금을 전부 갖게 되면서 보유하고 있던 오백만 원을 사용했기 때문에 비상자금과 써야 되는 저축이 필요한데요.
네.
저축보험은 현재 납입했던 원금이 삼천오백만 원인데 앞, 지금 찾으면 삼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축성 한 십 년 전에 가입했던 보험들의 특성이 뭐냐면은 십 년 이후가 되었을 때는 최저로 보증해주는 이율 자체가 일 점 오 뭐 이렇게 떨어집니다. 매우 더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은행보다도 오히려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비용들을 찾아서 어, 써야 되는 비용과 그리고 비상자금으로 확보를 했고요.
네.
추후에 발생된 목돈 지출을 좀 대비를 했어요.
음.
이제부터 노후 준비자금으로 삼십만 원씩 발생되지만 추가로 비용이 발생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역시도 현금 흐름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추가로 지출하는 게 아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음, 뭐, 이렇게 뭐, 요즘에 보면은 연금 준비로 백만 원씩 넣는 분들도 어쨌든 여러 가지 아껴서, 왜냐하면 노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길고, 그래서 좀 금액대를 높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 가정은 지금 삼십만 원을 넣고, 넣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 삼십만 원이면 충분할까요?
네. 노후 자금으로 얼마면 충분할까요? 어, 그거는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
그렇죠.
각 가정마다 원하는 삶이 다를 거예요.
네. 네.
이 가정은 지출해서 줄이지 못, 줄일 수 없는 부분이 어, 굉장히 많아요.
네.
그 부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출 상한금을 줄일 수가 있겠어요?
음.
지금 현재 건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교육자금 대다수의 주, 이 부분은 절대 못 줄이더라고요.
아, 못 줄이죠. 예. 그쵸. 못 줄여요.
네. 그리고 보험에서 줄인 이십육만 원도 노후자금으로 사용하는, 사용을 못합니다.
네.
대신 이 가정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외에 하나의 카드가 더 있어요. 그 부분이 뭐냐면 주택연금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연금 준비의 부담을 조금은 덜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되면은 뭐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까지 네 가지 종류의 어떻게 보면 노후 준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큰 걱정은 없을 거다라고 판단을 해주신 것 같네요.
네.
그런데 말씀 중간에 보험에서 줄인 이십육만 원을 왜 노후 자금으로 사용을 못해요?
네. 네. 교육자금의 연장선인 학자금이 남아있어요.
어, 어머나 부모님의 마음으로 <laughs> 준비를 철저하게 해주셨네요. 네.
이제 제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부분이거든요.
네, 네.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자녀가 두 살 터울인데 둘이 학자금이 같이 발생되는 시기엔 대출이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씩 오 년간 이티에프로 좀 모아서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음. 네.
그리고 노후 자금도 중요하지만 노후를 맞이하기 전에 대출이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노후 자금으로 대출을 해야 돼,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미리 예방을 해드리는 게 더 중요해 보였습니다.
맞아요.
현금 흐름이 이상 없이 잘 관리되는지 주기적으로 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십에서 십이 년 후쯤이, 후쯤 되면 자녀들이 취업 시기가 되거든요.
네.
노후 전에 마지막으로 저축할 시기가 좀 더 남아 있어서 향후에도 변화되는 상황에 맞게 대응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기로 하고 좀 상담을 종료해 드렸습니다.
네. 평생 함께 가시는 거네요, 이 정도면.
네, 맞아요. 제가 지금까지 상담했던 부분, 분들은 이 현금 흐름이 계속 변하고 자산 현황도 계속 변하니까.
어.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조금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정말 먼저 전문가를 찾으시겠네요.
네. 그럼요. 음.
이런 경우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구나. 자, 여기서 박태훈 전문가와 함께 음, 나눈 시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